지난주에 우리는 거룩한 성도 견고한 교회라는 주제로 2021년 선돌교회가 50주년을 맞이하는 해로서 앞으로 100년을 향하여 나아갈 때 성도로서 어떤 모습으로 나가야 할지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향후 선돌교회가 100년을 향하여 나가기 위해서는 먼저 거룩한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거룩한 성도가 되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 때문입니다. 거룩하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거룩해지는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모시고 내 안에 영접하는 것이고, 그리고 그 주님을 내 안에 모시고 정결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절대적으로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다윗은 이 사실을 알았기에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소서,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소서라고 간구하였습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을 때에 거룩한 삶을 우리 역시 살아낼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나의 힘으로 한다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능력은 한계가 있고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의지와 결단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능력이 우리 안에 역사될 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실 때 그 주어진 일들을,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잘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한 주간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거룩한 성도로서의 삶을 살아내기 위해 어떤 몸부림을 하셨습니까? 그 몸부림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풍성하게 역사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한 저희들은 지난 한 주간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를 가졌습니다. 세상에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이라는 주제로 함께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를 가졌습니다. 2021년을 시작하면서 모든 성도들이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의 사람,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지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였습니다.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은 믿음의 사람입니다. 사람마다 성격이 다르고 생각과 가치가 다른 것처럼 사람마다 사람 그 안에 있는 믿음의 색깔도 다 다르지요. 믿음의 성격도 방식도 습득에 있어서도 다르지요. 왜냐하면 믿음은 우리의 삶과 분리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나기에 사람마다 나타나는 믿음의 색깔이 다 다릅니다.
아브라함과 모세, 라합과 룻, 그리고 백부장의 믿음이 서로 달랐습니다. 그러나 그 믿음으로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삶을 살아내었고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 축복의 열매를 맺는 그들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1년 새해를 시작함에 있어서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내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다시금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지난 주일에 이어서 거룩한 성도, 견고한 교회, 그 교회에 대하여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지난 주일은 거룩한 성도에 초점을 두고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았다면 오늘은 견고한 교회에 초점을 두고 함께 말씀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견고한 교회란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견고한 교회란 흔들리지 않는 교회, 어떤 상황 속에서도 변함없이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고 그 말씀대로 삶을 살아내는 교회, 이를 위해 교회에 속한 모든 권속들이 하나의 마음으로 말씀을 실천하는 교회를 뜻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교회가 되려면 어찌해야 합니까? 라는 물음을 우리 안에 가질 수 있습니다. 이 물음의 답을 가지려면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하였을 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8절과 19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스크린을 통하여 마태복음 16장 18절 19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교회가 흔들리지 않는 방법에 대하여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반석은 베드로가 고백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고백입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그 고백, 이 고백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왜 이 고백이 교회의 반석이 될 수 있습니까? 골로새서 1장 18절의 말씀처럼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바른 고백이 교회의 반석이 되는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개념이 바로 설 때에 흔들리지 않고 단단하게 견고하게 설 수 있는 것이지요. 교회의 개념은 건물이나 건축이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의 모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임, 그렇기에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 아는 것, 그리고 그 고백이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할 때 견고하게 교회는 세워지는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에 대한 고백이 서로 다르다면 어찌 같은 마음, 같은 뜻을 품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교회는 사도신경과 같은 신앙 고백서를 함께 공유하고 같은 마음, 같은 뜻을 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에 사도신경을 함께 고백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신앙 위에 세워집니다. 그러므로 나의 신앙 고백이 바른지 점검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교회와 성도들이 이단과 사이비에 유혹되고 넘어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가장 기초적이고 근본되어진 그러한 것들이 자리매김 정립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를 위해 기본적인 교육이 반드시 우리 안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우선적으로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성경에 기초한 바른 교리를 습득하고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은 왜 이 땅에 오셔야 했는지, 성령의 역할은 무엇인지, 교회의 존재 목적은 무엇인지, 인간은 어떤 존재인지, 왜 살아야 하는지 등등 성경에서 말하는 각종 교리들을 배우고 습득해야 합니다. 그러할 때에 흔들리지 않고 견고하게 바로 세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른 신앙 고백 위에 세워졌다면 교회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일, 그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일하지 않는 교회는 건강한 교회라 말할 수 없습니다. 생각과 마음이 건강한 사람은 반드시 주어진 일을 감당하는 사람입니다. 신체적 조건이 부족하거나 다르다고 일을 못하는 건 아닙니다. 자신에게 적합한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태어나면서부터 다리에 불편함을 가졌다면 성장하면서 다리의 불편함을 보완할 방법을 찾을 것입니다. 다리의 불편함이 실패자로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바라보는 시각에 따라 실패할 수도 또 성공할 수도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모든 조건을 다 갖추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서로 돕고 돕는 것입니다. 또한 자신에게 주어진 것들을 보완하며 성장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시각을 가지고 주어진 일을 감당하는가, 그 문제인 것입니다. 기쁜 마음으로 즐겁게 그 일을 감당하는가, 아니면 불평과 불만족으로 그 일들을 하는가, 개인의 신앙에 따라, 마음에 따라 달라질 것입니다.
그렇다면 교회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가장 최우선적인 사명을 꼽는다면 예배입니다. 다윗도 오늘 본문 19절에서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그때에 그들이 수소를 주의 제단에 드리리이다. 주의 제단에 드리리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건 상한 심령이라 말씀하며 우리 하나님 앞에 상한 심령, 우리의 마음 그대로 나아가야 한다라고 말하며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신다라고 하며 그렇게 나아가야 한다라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이집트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불러낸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제사하기 위하여, 예배하기 위하여 그들을 이집트 땅에서 불러내었습니다. 불러낸 이후 그들을 교육하였습니다. 십계명을 알려주고 율법을 알려주고 그 의미가 무엇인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교육하였습니다. 이스라엘 출애굽 2세대들을 위한 교육서가 바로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출애굽한 1세대들이 광야에서 죽고 제2세대들이 이스라엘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을 잘 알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잘 알지 못하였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입성하기 전에 그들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이스라엘 역사가 무엇인지 알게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잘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하는 자, 제사하는 자가 되어질 수 있도록, 또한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 땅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인들, 죄가 만영한 그 땅에 있는 거류민들을 온전히 쫓아내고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할 수 있는, 제사할 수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교육했던 것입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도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교육해야 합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말씀 위에 바로 세워지지 않는다면 교회는 결코 견고한 교회가, 단단히 서는 교회가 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온전히 세워지지 않는다면 결코 아름다운 교회, 견고한 교회가 될 수 없습니다. 없어진 이후에 만들려고 하면 더 많은 에너지가 소비될 수밖에 없습니다. 있을 때 우리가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연인이 사랑하여 결혼하면 자녀를 낳고 기르는 것처럼 교회 역시 전도와 선교 교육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마지막 지상 명령이기도 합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는 일, 그들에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일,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는 일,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지상에서 부탁하신 일이었습니다. 이 일이 바로 교육하는 일이고 제자 삼는 일, 전도하는 일이고 선교하는 일인 것입니다. 선돌교회가 창립 50주년을 맞이하면서 깊이 마음에 새겨야 할 부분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일들을 어떻게 잘 감당할 수 있을까? 또 이 일을 위하여서 우리가 얼마나 감당하고 있었는가? 앞으로 이 일을 위하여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 로드맵을 가지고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선교의 로드맵, 교육의 로드맵, 이것을 가지고 있느냐? 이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로드맵을 갖고 있지 않다면 생각만 있는 것에 불과합니다. 내비게이션이 올바로 작동하기 위하여서는 그 안에 선제적으로 좋은 지도가 내장되어야 합니다. 최근에 변화된 지형이나 건물들이 만약에 반영되어 있지 않다면 결코 좋은 내비게이션이라 말할 수 없습니다. 전도와 선교, 교육도 마찬가지입니다. 지형이나 건물들이 시간의 지남에 따라 변화되는 것처럼 시대에 따라, 사람에 따라, 인종에 따라, 국가에 따라, 삶의 모습에 따라 접근하는 방식은 반드시 달라야 합니다. 그렇게 선교, 교육 로드맵을 가지고 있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를 위하여 함께 머리를 맞대고 교회가 감당할 수 있는 로드맵을 만들고 실행해 갈 수 있을 때 견고한 교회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느 한 사람의 몫이 아니고 함께 나누고 함께 세울 때에 진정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견고한 교회, 견고한 교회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예배, 교육, 선교 이외에도 봉사, 교제 등 교회의 사명 매우 다양합니다. 이 일들을 위해서 우리는 얼마나 마음이 열려 있는지 우리는 다시금 점검해야 할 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매우 중요한 역사적 위치에 서 있습니다. 지금까지 선돌교회가 성장하고 존재하였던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 은혜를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하기 위하여서는 지금 이 순간, 이 시간부터가 더 중요합니다. 지금 이 순간, 이 시간 우리가 어떤 생각, 어떤 마음을 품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며 견고한 교회가 될 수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좌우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더욱 선돌교회를 하나님의 교회로 사용하길 원하시며 성장토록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더욱 단단하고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세워진 견고한 교회가 더욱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지 않고 다른 것에 마음을 빼앗긴다면 결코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길 소망하며 또 교회가 처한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길 소망하며 묵묵히 그 자리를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 또 선돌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견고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시대 속에서 변화를 추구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역사적으로 교회를 구분하면 서방교회와 동방교회로 나눌 수 있습니다. 서방교회는 또한 로마 카톨릭 교회와 개혁교회로 나눌 수 있습니다. 카톨릭 교회는 로마 교황을 중심으로 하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성당, 천주교를 일컫습니다. 이러한 교회들은 역사 속에서 전통을 수호하는 방식을 채택해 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전통 위에 그것을 두었습니다. 그러나 개혁교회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중심에 두고 그 이후에 교리와 역사 등을 세우려 하였습니다. 로마 카톨릭 교회와 개혁교회는 한 뿌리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한 뿌리였던 초기 카톨릭 교회의 부정과 부패가 발생하였습니다. 일명 면죄부와 같은 사건입니다. 예를 들어 헌금을 하면 죄를 면하여 준다는 개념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리하여 반기를 들고 성경은 그렇지 않다 말하기 시작한 것이 바로 종교개혁입니다. 종교개혁을 통하여 시작된 교회가 바로 개혁교회입니다. 우리 교회가 속해 있는 교회가 바로 개혁교회인 것이지요. 개혁교회는 오직 성경, 오직 믿음, 오직 그리스도, 오직 은혜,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중심에 두었습니다. 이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개혁교회는 시대 속에서 날마다 새로워져야 합니다. 우리의 피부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피부세포가 주기마다 교체되어야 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 몸에는 다양한 세포들이 존재합니다. 피부세포는 28일을 주기로 교체되고 있습니다. 두피 세포는 60일, 뼈와 근육, 인체장기 세포들은 120일에서 200일 주기로 새롭게 교체되고 있습니다.
만약 세포들이 교체되지 않는다면 건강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새로운 세포로 교체되어야만 건강한 삶, 건강한 피부, 건강한 우리의 인체가 유지될 수 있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본질은 변해서는 안 되지만 본질을 추구하는, 본질이 추구되어질 수 있도록 도구들은 계속 시대에 맞게 변화를 맞이해야 합니다. 현대사회는 농경사회와 산업사회를 넘어 제4차 산업시대, 금융사회, IT사회를 맞이하였습니다. 여전히 우리의 사고가 농경사회 그 사고 속에 있다면 지금의 시대를 이끌고 나갈 수 없을 겁니다. 오히려 뒤처지고 시대에 뒤떨어진 모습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시대 속에서 세상의 빛과 소금을 감당하기 위하여서는, 그리하여 견고한 교회가 되기 위하여서는 반드시 시대를 분별하고 시대를 리더할 수 있도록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러한 교회가 시대 속에서 살아남을 것이고 교회의 본질을 오히려 더 잘 이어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 변화가 두렵습니까? 변화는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함께 가야 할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입니다. 우리는 이미 많은 변화를 가져왔고 변화 속에 있습니다. 그 안에서 우리는 많은 감정과 삶을 살아내었습니다. 변화를 두려움의 대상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변화의 주인공으로 살아낼 수 있는 복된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따시목이라는 예칭을 가진 농촌에서 목회하시는 젊은 목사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며 오늘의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따시목은 따스한 시골 목사의 줄임말입니다. 글의 제목은 덕분에 목욕입니다. 53년을 참 힘겹게 살아온 성도가 있습니다. 초등학교 시절에 큰 교통사고로 한쪽 다리를 잃었고 그 사고로 혀도 마비가 되어 제대로 말을 하지 못합니다. 이심전심으로 저는 띄엄띄엄 알아듣기는 하지만 형제의 노모나 저 외에 다른 이들은 그조차도 전혀 알아듣지 못합니다. 홀 어머니와 사는 그 형제는 그 사고 이후로 공중목욕탕을 갈 수 없게 됐습니다. 한쪽 다리로 자전거 페달을 밟아 교회 출석과 동네 마실 정도는 가능하지만 읍내 외출은 꿈도 꾸지 못하는 현실입니다. 매주 이 성도의 가정에 반찬을 배달해주고 매일 일하시피 마실하다 교회를 들릴 때면 커피와 다과를 나누곤 하지만 이 형제를 위해 해줄 수 있는 빅 이벤트, good news는 공중목욕탕 나들이입니다.
교통사고 이후에 다리를 잃고 또 말을 제대로 할 수 없는 청년이기에 이제는 청년이라고 말하기는 많은 나이가 들었지요. 그렇기에 공중목욕탕 나들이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버거운 삶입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또 목사님이 글에 올렸습니다. 읍내에 있는 목욕탕에 다녀오는 날이면 아이쿠야, 읍내 목욕탕에는 하수구 점검 들어가야 합니다. 왜 그러신지 이해되시지요? 오늘이 바로 그날, 덕분에 저도 시원하게 목욕을 했습니다. 세신사에게 양해를 구한 후 세심 침대에 안전하게 눕힌 후 힘을 다해 묵은 것을 깨끗이 벗깁니다. 그리고 드라이어로 머리를 말리고 로션을 발라주면서 잠시라도 그의 손이 되고 오래전에 잃은 그의 다리가 되어주면서 오히려 즐겁습니다. 아니, 건강한 다리로 더 많이 더 멀리 다니며 일하지 못한 제가 부끄럽고 부끄러운 혀로 더 많이 전하지 못한 제가 한없이 후회스럽습니다. 목욕을 마치고 주섬주섬 옷을 입히는데 형제가 엄지손가락을 높여서 제게 말합니다. 여느 때 다른 말은 좀처럼 알아듣기 어려웠지만 그 말은 분명하게 그리고 큰 소리로 제게 들렸습니다. 그 형제의 눈에 촉촉히 젖은 그것이 대신 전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저를 이곳으로 보내신 하나님의 계획, 그렇습니다. 부족한 저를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제게 맡기신 사명은 혼란에 빠진 나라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남북 통일도 식량난 해결과 같은 크고 위대한 것이 아니라 이곳에서 살아내면서 약한 자의 잃은 다리가 되어주고 어렵고 힘든 이의 혀가 되어 기도해 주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깟 목욕이 뭐라고, 고작 목욕탕 나들이 엉터리 세신사가 되어준 것뿐인데 사랑하는 형제는 따시목에게 연신 엄지척을 보이며 속삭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좋은 목사님이십니다라고. 그래서 으쓱해진 따시목은 호호호 행복합니다. 덕분에 목욕도 하고. 마침 형제의 집으로 가는 길에 교회 앞에서 만난 셋째 딸 센스쟁이 주민이가 형제에게 전한 한마디에 형제도 덩달아 으쓱해졌습니다. 삼촌 안좀 멋있어요. 얼굴도 빛나요. 오늘 밤 어떤 두 사내는 으쓱으쓱합니다. 싱글벙글. 혹 기술은 없고 기운만 좋은 엉터리 세신사 필요하신 분 불러주세요. 출장 대기 중입니다. 글 아래에 또 추신문을 또 덧붙였습니다.
동원 목욕탕 사장님 죄송합니다. 제가 다녀간 후에는 매번 뽁뽁이 들고 고생한다는 후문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얼마나 많은 때가 나오는지 뽁뽁이를 들고 고생하는 그 목욕탕 사장님께 죄송하다, 감사하다 그 표현까지 올렸습니다. 이 목사님은 저보다 어린 목사님입니다. 도시에서 서울에서 부목사 생활 하시다 시골로 농촌 목회의 꿈을 가지고 내려가서 이렇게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따시범 목사님은 자신의 위치에서 할 수 있는 일을 감당하며 행복하다, 행복하다 말합니다. 우리들도 우리가 처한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일을 하며 행복할 때 거룩한 성도, 견고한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따시모 목사님이 얘기하는 것처럼 혼란에 빠진 나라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남북 통일도 식량난 해결과 같은 크고 위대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 우리에게 주어진 그 일을 감당하는 것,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감당하는 것, 그리고 우리 선돌교회가 이 지역에서 감당하는 것, 이것이 우리 하나님께서 바라시고 원하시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그 일들을 감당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50주년을 맞이하는 선돌교회가 100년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단단한 교회, 견고한 교회로 더욱 세워주시고 그렇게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와 축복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풍성하게 역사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